네, 안녕하세요. 스노우라이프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곤지암의 라이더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곤지암에서 보드 타고 있는 인천에 있는 동네 아저씨라고 해요. 아저씨, 아저씨.
동네 아저씨분, 네, 닉네임으로 동네 아저씨분입니다.
<laughs>
그럼 질문해 보겠습니다. 지금 동네 아저씨분께서는 데크를 어떤 데크 쓰고 계신가요?
현재 쓰고 있는 거는 옥세스 159 BX. 예.
지금까지 데크는 어떤 거 쓰셨고 이 데크를 지금 쓰고 계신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야, 이거 말하면 저놈 또라이라겠네, 욕하겠네, 나를. 제가 여태까지 쓴 거 딱 두 가지.
네. 네, 두 가지.
캐슬러랑 옥세스.
캐슬러 옥세스 어떤 모델 쓰셨어요?
예. 캐슬러, 3년에 캐슬러 뭐 썼지, 그때? 더 크로스 썼나?
앞에 좀 봐주시고.
뭐지? 뭐 썼지, 그때?
<laughs>
더 크로스인가, 그때? 하얀 거?
더크로스?
그때, 아, 그 바로 아래 단계 하얀 거.
그 뭐지?
아, 그 이름 다 까먹었다. 예, 그거 쓰다가, 그때는 더글로 탔을 때고.
네.
라이드.
아,
아, 더 크로 라이드인가? 더 라이드인가? 뭐지?
음,
그러다가 전향을 탔는데 조금 말랑말랑하다는 느낌 나서, 뭐 아시다시피 주변에서 장비빨이 따라가야 잘 탄다 해서 옥세스 갈아탔네.
음, 음.
뭐 더 이상 다른 거 탈 필요 없고, 이거 이상은 네.
아, 그래서 이걸로. 그러면 그 다른 데크들과 지금 현재 타고 계신 데크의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단 뭐 가격이 차이고, 예, 그리고 제가 지금 또 제가 6년 탔나?
<laughs> 가격 말고, <laughs> 예, 라이딩에 대한, 예. 네.
원래 그 7년 탔는지 기억이 안 나긴 뭐 관광보드인데 관광보드 입장에서도 그래 알래요. 제가 다른 데크 잠깐 타봤거든요. 한 두 턴, 세 번.
예, 예.
근데 얘는 물어주면 안 나요.
아,
미친놈이지. 딱 물면 안 나요. 절대 우에 춤춰도 안 넘어지는데 다른 애들은 딱 물면 그 자체를 유지 안 하고 조금만 흐트러지면 터진데 얘는 안 터져.
그립력이,
거의 안 터진다고.
얘는 그립력이 엄청 좋다.
그렇죠.
아,
빙판에 올라가도 일단 물면 안 나요. 네, 좋은 점 있죠. 그게 비싸겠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바인딩은 현재 쓰고 계신 게 어떤 거 쓰고 계신 거예요?
바인딩? 야, 바인딩도 몇 년 됐나? 나 뭘 쓴지도 몰라.
XV.
아, 이게 뭐지?
플럭스 XV.
아, 플러스 SB인데, 이것도 6년, 7년, 뭐 망가져야 바꾸는데 망가지네요.
플러스 XV? 안 망가지고 내구성 좋고 XV 쓰고 계시고, 현재 이거 쓰기 전에는 어떤 거 쓰셨나요?
에, 세프. 요 아래 단계 쓰다가, 예, 전향 타니까 좀 더 강한 걸로 건너온 거죠.
XF에서 XV로 넘어오신 거고, 좀 강한 걸로 넘어오신 거고, 부츠는 현재 쓰고 계신 게 어떤 거 쓰고 계신가요?
예. 부츠 뭐, 대한민국에 전향 타는 사람들 다 쓰는 거.
네.
K2. <laughs> 야, 뭐래, 뭐, 이거?
K2 어떤 모델이죠?
스라?
스락6.
아, 야, 참 우스운 일입니다.
네.
물어보면 다 몰라, 장비. 누가 뭐 좋다면 사고, 누가 뭐 좋다면 사고.
아, 그래서 이렇게 추천받으셔서 사셔가지고, 알겠습니다.
그쵸. 다, 모든 거.
쓰락식스 쓰고 계시고, 혹시 이거 그럼 처음부터 이걸 쓰신 건가요? 다른 거 쓰다가 이걸로 넘어온 건가요?
처음부터 이건 아니고, 부츠 여러 가지 다 신어봤는데, 발 사이즈가 작아요.
네.
남자치고는 240에서 245인데, 그 발에 맞는 부츠가 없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근데 타다 타다 어느 날에 주변 분들이 야, 이거 한번 신어봐라. 그 신은 뒤로는 2년밖에 안 됐네. 그래봤자 작년부터 신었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아, 발도 안 아프고 편하고,
발도 안 아프고 뭐 그렇다고 어느 정도 말랑말랑하다 어느 정도 강도도 있고 다 좋아요.
그래서 이거 쓰시고. 라이딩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딱 한 가지만 얘기하자면 이게 제일 중요하다.
다 한 가지만 일단 뭐 저 같은 사람 너무 안 지고 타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일단 자세가 좋으면 너무 안 져요.
이게 제일 중요하다. <laughs> 네.
왜?
자세?
예, 자세나 중심이 흐트러지면 무조건 넘어지거든요.
네. 네. 네.
사람이 컨트롤을 널판대기 같은 거 하는데 중심 우위에 없으면 당연히 넘어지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
자세죠, 자세. 예.
나 이것 때문에 내 라이딩이 완전히 확 바뀌었다 하시는 거.
있지. 제가 작년까지 5년 차인가?
예. 예, 5년차.
진짜 누구 봐도 아, 저 사람은 막 타는 사람, 관광보드. 근데 작년에 어느 순간부터 아, 여태 탈 걸 조금 더 잘 타보고 싶어서 좀 깊게 들어가거든요. 예를 들어 옆에 있는 우리 사부님하고도 뭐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진짜 돈 주고도 배울 수 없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사람마다 다 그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제 하체라고 생각해요. 하체 힘이 받쳐주고 해야 되는데 그 뒤에 건 돈 주고 배워야 되는데 아닌가 사부님?
네. 그러니까
그 뒤에부터는 다음 다운이고 어느 타이밍이고 이런 건데 저는 그래요. 자세.
자세?
그냥 자세, 하체.
아, 첫 번째 대답과 거의 똑같은 거네요. 자세?
네, 그리고 하체.
그러니까 뭐 그 자세라는 건 뭐 베이직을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면 BBT, BBP가 가장 중요하다.
그쵸? 예, BBP지. 예, 자세.
네, 그럼 리프트 내려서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지금 현재 라이딩을 하시면서 연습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이걸 생각하면서 난 타고 있다. 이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걸 중점적으로 타고 있다.
타이밍. 저는 예, 자세가 BBP라는데 보통 다 자세, 안정적인 자세에서 타이밍이 있거든요.
타이밍? 그 어떤 타이밍이에요?
들어가고 나가는 거 타이밍을 사람마다 달라요.
네.
좀 빨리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늦게 나오는 사람.
아, 턴이 시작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예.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실제적으로 타보고 옆에 보는 사람, 아, 너 좀 빠르다, 늦다, 이거 좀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네.
동영상 안 찍고 맨날 나름 느낌 좋게 타 쓸데 없어요. 꼭 같이 타는 사람 있고 찍어주는 사람 있어야 늘거든요.
봐줘야 되는.
1년 사이에 업됐거든요, 저는. 제 작년 영상 보면 놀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 턴에 들어가는 그 타이밍을 잡고 계신 연습을 하고 계시면 타고 있다.
<laughs> 그쵸, 그쵸. 예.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